섞는 거는 그냥 컬러랑 클렌저 섞으시면 돼요. 젤 클렌저. 여기도 십일 번. 원래는 저 안 깔고 하는데 여러분 눈에 조금 더 잘 보이라고. 방금 그 나염아트는 십일 번을 밑에 베이스로 깔아야 하고요. 이 실크아트는 안 까는 게 더 예쁜데 깔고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나오면 일단 한번 닦을게요. 왜냐, 레터링을 붙여줘야 하기 때문에. 레터링 스티커를 어디다 붙여보장? 어디다 붙여보장? 여기 붙여야지. 아닌가? 중간? 중간? <laughs> 오케이. 저도 여기가 딱 눈에 보였거든요. 뭔가 살짝 어색한 부분. 그리고 여러분 마무리를 꼬무로 해볼까요? 유광으로 해볼까요? 꼬무는 이런 느낌? 네, 꼬무요. 제가 너무 당연한 걸 물었죠. 원래 요 스티커 위에 오버레이 한번 더 하셔야 되는데 바로 꼬무 오버레이 할게요. 느낌 아니까. 먼지가 왜 이렇게 많죠? 뭐 이제 말 안 해도 아시겠지만 꼬무탑은 낙낙하게 발라주세요. 결이 지지 않게.
큐어할게요. 비넬 가면 꼬무탑 빨리 오세요. 꼬무탑은 항상 인기가 많아서 품절되니 품절주의. 그리고 이렇게 나오면 실크는 실크 자체에 접착력이 있잖아요. 그래서 크지 않겠다. 여러분, 저는 지금 왜 집게질을 못, 아니 잠시만. <laughs> 이게 말이 이상한데 집게질? 어, 됐다. 이렇게 해서 그냥 요런 느낌? 이렇게 붙일게요. 그리고 여러분, 실크 자체가 실제로 천이잖아요. 훨씬 잘 퍼져요. 이런 젤이 지금 액체 형태라서 보시면 이렇게 콩 하면 옆으로 쭉 조금씩 퍼지는 거 보이세요? 슬 퍼지죠? 서서히 퍼지는 거 보이시나요? 아무도 대답을 안 해줘. <laughs> 그래서 이렇게 요 맛에 살짝 요런 느낌으로 요런 느낌으로 여기 너무 또 많이 뿌리면 너무 잘 퍼지면 색깔이 안 먹으니까 이렇게 해서 음, 클리너가 너무 많으면 이렇게 색깔이 안 나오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깔아주고, 네, 클렌저랑 했어요. 그리고 핑크도 이렇게 위에 겹쳐주셔도 돼요. 그 다음에 보라돌이도 실크가 요 맛이 있더라고요. 뭔가 지오메트릭해지고 있죠. 진짜 아무 말 대잔치인가? 이런 느낌 나오죠. 그러면서 테두리 한번 닦아주고 큐어할게요. 이렇게 나와요. 아니요, 이제 오신 분들 위해서 설명 한번 할게요. 얘는 그냥 한 거고요. 그냥 베이스 컬러 깔고 그냥 이렇게 만든 걸로 베이스 컬러만 깔고 한 거고요. 쟤는 저런 방법이 있다 하고 알려드린 거고요. 음, 왜냐면 티, 이제 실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체로 붙이면 손에 시술할 때는 당연히 리프팅이 일어날 수 있겠죠. 사이에 뭔가가 끝까지 들어가 있으면. 그러니 사이에 저렇게 모양만 있어야겠죠. 실크는 어떻게 붙어 있냐는 게 무슨 말이죠? 이렇게 나오면 제가 얘는 그냥 팁으로 보여드리는, 도, 보여드리는 거니까 그냥 대충 느낌만 보여드릴게요.
실크 위에 그냥 clear overlay 하고요. cure 잠깐 하고.